자, 다음은 각 지부별 우리 지부장님들을 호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북부지부 임병민, 경기 남부지부 권영대, 충북지부 김준식, 창원지부 정현우, 김해지부 김수찬, 전북지부 노조영, 대전지부 강운규, 영동 안동 포항지부 김인우, 사천 진주 삼천포지부 변영석. 이상입니다. 오늘 참석 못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 참석하신 분들 일단 임명을 하고 다음 순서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상자로는 우리 이정보 회장님 나오셔서 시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임명장 수여해 주시는 네, 잠깐 나오시고요. 네, 가만히 앉아 있으면 안 됩니다. 네. 네, 임명장 잠시만요. 임병민 경기 북부지부장, 전국 통기타연합에서 주최 주관하는 페스티벌 및 행사에 많은 참여로 지역문화를 발전시키는 데 이바지하였기에 이를 치하여 앞으로도 지속적인 통기타 문화의 발전을 위하여 전국 통기타연합 신임 지부장으로 임명합니다. 2019년 11월 16일 전국 통기타연합 회장 유현 축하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상장과 함께 여러분의 박수가 부상으로 주어집니다. 성명 권영대 이하동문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2020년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김준식, 다음 성명 김준식, 내용 이하동문입니다. 고맙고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노래 페스티벌도 개최해 주셔가지고 여러모로 우리 직원들이 행복했습니다. 성명 권진수 이하동문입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같이 기념촬영 한번 해주시고요. 네. 기념촬영 한번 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께 경례. 자.